절미 부부의
여행일기.
드디어 올해 첫눈이 내렸어요. 절미 부부는 수원 행궁동 골목에 숨어있는 천국 북수담으로 첫눈맞이 여행을 떠나보았습니다. 북수담에 들어서는 순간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행궁동 골목 우리만의 비밀 공간에 들어온 느낌이 들었답니다. 집 앞에 작은 정원을 향해 있는 창문 아래는 차를 마시거나 행궁동 수제 막걸리를 맛보아도 좋을 공간이 꾸며져 있고요. 원래 파티룸으로 시작된 공간인 만큼 각종 파티를 하기에 딱 좋은 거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갈아놓은 원두가 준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커피를 내려 마실 수도 있고, 요렇게 예쁜 잔에 행궁동에서 유행하는 막걸리를 테이크아웃해서 마셔도 좋을 것 같았어요. 아래는 와인잔과 각종 주방에서 사용하는 비품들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네, 거실 옆으로는 아늑하게 꾸며져 있는 침실이 있는데요. 요렇게 폭신폭신한 매트리스 맞은편으로는 하얀 벽에 프로젝터를 쏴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절미 부부는 이날 나홀로 집에 1, 2, 3를 다 정주행했답니다. 북수담에 들어서자마자 좋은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현관 바로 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제네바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었습니다. 북수담에서는 핀란드식 사우나와 족욕 자쿠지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고 생활할 수 있는 북수담만의 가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북수담의 족욕 자쿠지입니다. 물을 받고 보니 한편에 나무통 안에 bath salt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Bath salt를 풀고 피곤하고 지친 발을 푹 담그고 잠시 휴식 시간을 가졌습니다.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밖으로 나가면 바로 핀란드식 사우나가 있답니다. 자, 이제부터 절미부부의 첫눈맞이 힐링 여행 시작! 먼저 자쿠지에 bath salt를 풀고 발을 푹 담가 보았어요. 와인도 한 잔 곁들여 보니 너무 좋더라고요. 행궁동에 맛집이 정말 많아요. 그 중에 맛있는 파스타와 스테이크집을 배달시켜서 잔뜩 꾸미고 둘만의 파티를 즐겨보았습니다.
남편은 요새 직장에서 많이 힘든가 봐요. 제가 깨알 같은 위로도 해주었고요. 크리스마스에 어디로 여행 가면 좋을지 둘만의 계획도 세워보았습니다. 북수담이 특별한 이유 중에 하나인 핀란드식 사우나도 해보았는데요. 핀란드식 사우나를 처음 해본 저희 부부는 정말 신기했어요. 한껏 달궈진 돌 위로 물을 뿌리니 수증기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사우나를 마치고 핫초코를 두 잔 진하게 타서 나홀로 집에를 켰습니다. 아늑한 방에서 영화를 트니 꼭 둘만의 영화관에 온 느낌이었어요. 나홀로 집에가 4탄까지 나온 줄 몰랐어요. 근데 다시 봐도 오리지널 케빈이 제맛이더라고요. 나홀로 집의 유명한 장면 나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퇴실했어요. 끝! 오빠, 우리 여행 가자!
또?
절미 부부의
여행일기.